똘이 돌려. 똘이야. 응. <clears throat> 순이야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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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이, 안녕. <clears throat> 똘이, 안녕. 순이야, 안녕. 똘이, 안녕. 비 온다. 순이, 안녕. 똘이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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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이야. <clears throat> 나 뭐, 아빠 뭐 컬컬하다. 순이야, 안녕. 응. 안녕. 똘이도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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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순이 잘하네. 순이야, 안녕. 똘이, 안녕. 안녕. 안녕.
다 순이야. 안녕. 안녕. 순이 발로 눌러봐. 안녕. 안녕. 또리. 안녕. 또리야. 안녕. 순이. 안녕. 또리. 안녕. 순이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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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둘기 왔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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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거. 내려와, 내려와. 안녕. 아이고 잘하네. 또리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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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이 안녕. 안녕. 아이고 잘하네. 누구야? 안녕. 카메라 위에 내려오세요. 비둘기 왔다. 비둘기, 비둘기요. 안녕. 안녕. 어? 순이네. 왜 개를 물고 난리야? 또리야, 순이네, 순이, 순이.
안녕. 안녕.